여기는 어딥니까?
여기는 서울 올림픽 경기장입니다. 여기 안내센터에서 이 스탬프 투어 종이를 받고 간단한 안내를 듣고 전부 구경이래요. 9가지 경치에 대한 스탬프를 다 찍어가지고 오면 마그넷을 상품으로 준대요. 그래서 오늘은 마그넷 2개를 받는 걸 목표로 일일이 스탬프를 다 찍고 오겠습니다. 오! 스탬프 보관함 1경, 여기가 1경이에요. 세계 평화의 문 1경을 <laughs> 잘 찍혔어요?
이게 스탬프가 아니라 이거는 그거야.
아, 그러네.
그렇지.
올록볼록해지는.
그렇지, 올록볼록.
그래서 펴서 찍으라 그랬나 보다.
이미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와. 세계 평화의 문.
근데 인공폭포가 어디 있어요?
여기.
이게 폭포는 설마 아니겠지, 진짜.
인공호수야. 여기 폭포 있잖아, 여기.
아, 여기 폭포가 있네.
요거야, 요거. 물이 있다 생각해.
물이 내려온다. 스탬프 찍고 사경 대화. 두 남자가 서로 귀를 기울이는 오경 몽촌토성 산책로 있습니다.
여기 약간 그거 같은데? 그 윈도우 배경화면.
윈도우 배경화면 비슷해요. <laughs> 나홀로 나무 포토스팟.
찍어주기.
네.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꼬리에 줄무늬가 있는 것을 보면 너구리 같기도 하고, 앞에서 보면 고양이 같기도 하고. 이경 엄지손가락을 찾아왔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는 구경 장미광장이에요. 오늘은 5월 10일이고 아직까지 장미가 활짝 개화하기 전이라 몽우리가 맺혀있는 장미들밖에 없어요. 다 피고 오면 참 예쁠 것 같은데 아쉬운 대로 장미 터널을 만들어 놓은 위에는 핑크빛 장미가 좀 피었고요. 이 안에는 축제 기간이 되면 열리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닫아놨어요. 마지막 스탬프를 찍고 있습니다. 전체 구경 중에 마지막 8경 들꽃마루입니다.
으쌰. 이게 잉크가 아니라 오돌도돌 양각으로 찍히는 거라 스탬프 한번 찍을 때마다 기가 쭉쭉 빠집니다. <laughs> 원래는 이렇게 예쁜 꽃들이 양쪽으로.
이렇게 생겼나 봐.
한성백제박물관 안에 있는 바닷속에서 찾은 보물이라는 기획 전시실이래요. 이런 게 다 바닷속에서 건져 올린 보물들이에요. 이런 거 너무 멋있다.
이건 좀 멋있는데, 약간 영화에 나오는 그런.
이거 사진 찍으면 안 되나?
찍어도 돼요. 오늘 뭘 봤습니까?
오늘은 올림픽 공원에 와서 스탬프 구경을 다 찍은 기념으로 마그넷을 주는 걸 받아가지고 가겠습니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